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평에서 목조주택을 전문으로 시공하고 있는 박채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삼형제가 같이 집을 짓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물건을 구매할 때 굉장히 고민하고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편인데요. 그 마리하우스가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까 너무 잘 돼 있어서 아, 여기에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싶어서 연락을 드렸는데 감사하게도 방문해 주셔서 추천을 해주시고 그래서 결정하게 됐어요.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일단은 저희 집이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인데 그 커튼 추천해 주신 커튼이 일단은 질감도 원단도 저희 집 그 분위기랑 너무 잘 맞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골라주신 커튼 봉이나 그 타이백이랑도 너무 잘 맞아서 보는 사람마다 너무 이쁘다고 어디서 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마트 같은 데서 한번 사서 했던 적은 있는데 기대치에도 못 미치더라고요. 가성비 들어간 돈 대비해서 뭐 그럭저럭 괜찮다라고 하고 넘어갔었는데 확실히 모든 물건은 지불한 돈에 맞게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혼자 고민하는 거 그럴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혼자 10시간 고민하는 것보다 사장님 만나서 1시간 내에 깨끗하게 마무리 짓는 게 훨씬 더 속도 편하고 결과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물건은 거기에 적정한 가격을 지불을 하고 구매를 하는 것이 가장 그러니까 맞다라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좋은 물건을 갖고 싶으면 그만한 가치를 제공을 하고 지불을 하고 설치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가족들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커튼 설치되는 거를.